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시노마드 빨강머리 앤 덕후 Young_Anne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책방, 책 먹는 돼지를 찾아서 책방 이름에 얽힌 사연, 책방 운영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었지요. 최장숙님은 수원에서 어린이 도서 연구회 활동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린이 책에 관심을 가졌고 돼지와 관련된 물건을 오랫동안 수집해온 취미 덕분에 돼지를 소재로 한 책과 소품을 갖춘 동네 책방을 열게 되었다고 했지요. 이런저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열정을 갖고 집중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이지요. 오늘은 망포동에 있는 서른 책방을 찾아왔습니다. 김광석의 서른 즈음에 듣고 책방을 운영하고 계시는 서장원님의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내 품은 담배 연기처럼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엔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 점점 더 멀어져 간다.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가 가슴 속엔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 조금씩 잊혀져 간다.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점점 더 멀어져 간다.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엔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 조금씩 잊혀져 간다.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네, 서른 즈음에 듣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엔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이 노래를 듣다 보면 지난날 서른 즈음의 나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때 그 나이에 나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어떤 꿈을 쫓았는지 생각을 따라가다 보니 울컥 감정이 북받치네요. 그 때문일까요? 망포동에 자리 잡은 서른 책방이 늘 궁금했습니다. 어쩌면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감상일 수도 있지만 서른 책방, 아마도 책방 이름에 끌렸나 봅니다. 그런데 지난 11월 26일 수원 탑동에 있는 실험목장 아지트에서는 기획자의 여정, 사람책 도서관, 대화의 숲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는데요. 그 자리에서 서른 책방을 운영하는 서장원 대표님을 만났습니다. 둘레둘레 모여 앉아서 차담을 나누는 시간 안에서 공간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가 오고 갔는데요. 특히 취향에서 시작해서 사람을 이어가는 공간, 독립서점에 대한 이야기가 인상 깊었습니다. 그 인연으로 오늘은 바로 그 서른 책방을 찾아왔습니다.
망포역에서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는 서른책방. 책방 안으로 들어서니 20대 초반의 반짝반짝 빛나는 청춘들이 책 수다 삼매경에 빠져있네요. 아, 나도 저 나이대가 있었지. 나도 함께 그 분위기에 젖어들고 싶어집니다. 탁자에는 갓 내린 커피가 있고 서가에 있는 책을 찬찬히 챙겨보는 이 순간, 내가 잠시 머물고 있는 이 공간이 더욱 특별하게 여겨집니다. 이처럼 소중한 공간을 지켜가시는 서장원 대표님께 먼저 책방 이름에 담긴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제가 서른 책방에 대한 이야기를 예전부터 듣기로는 다른 책방과 협업해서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많이 기획하고 진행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네. 네네. 되게 좋은 인터뷰 제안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말씀해 주신 그 다른 책방과 이제 협업은 많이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저희 이제 서른 책방, 이제 서른에 담긴 그런 서사 여쭤봐 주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이제 원래 되게 균일한 삶을 살았었어요.
네.
예, 뭐 여타 뭐 다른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회사를 다녔었고, 근데 그런 삶에서 조금 이제 반복되는 루틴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런 일상들이 어느 순간부터 되게 이질적으로 저한테 다가왔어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되게 어떻게 그냥 뭐 월급도 항상 똑같고 그냥 반복되는 그런 일상 속에서 과연 이걸 1년, 뭐 향후 뭐 2년, 3년을 지속한다고 해서 과연 행복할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한테 던졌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뻔히 보이는 삶이잖아요. 너무 행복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뭐 어느 누가 맞고 어느 누가 틀린 삶이 아니라 그냥 좀 다르다고 생각을 했고, 거기서 이제 원래 당초 계획을 했던 그런 30살이 되기 전에 내 공간을 꾸려보자 라는 꿈을 조금 더 앞당겨서 실행했던 것 같아요. 어느 순간부터는 무조건 이런 목표나 계획을 실현하고 실행할 계획이었지만 그런 계획을 좀 앞당겨서 28살이라는 나이에 이제 회사를 나왔고요. 거기서 이제 공간을 물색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지금 이제 망포동이라는 수원 이제 망포동이라는 곳에 자리를 잡아서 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책방에 담긴 이제 서른 책방에 담긴 뜻은 이제 지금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30살이라는 저는 나이에 대한 조금 어느 정도의 희망적인 부분이 있었거든요. 이제 20대에 미처 이루지 못한 꿈꾸었던 그런 부분들을 30살이라는 나이에는 좀 실현시키고 싶다, 실행에 옮기고 싶다 라는 의미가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담아서 30살의 꿈이 실현되는 공간, 그래서 서른 책방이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름이 단순히 저에게 던지는 그런 제가 내포하고 있는 의미보다도 여기에 찾아주시는 분들도 저는 좀 어느 정도 동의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20대에는 원래 꿈을 꾸는 단계잖아요. 그리고 이제 30대가 되면 저는 실행하는 단계, 40대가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실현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오시는 분들한테도 어느 정도의 응원의 메시지를 좀 전달하는 공간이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잠시 음악 듣고 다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브로콜리 너마저가 부릅니다. 서른 듣겠습니다.
만약 지금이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라면 그건 참 유감이네. 그동안은 아직 나는 행복하지 않았거든. 아닌 걸 아니라고 하는 데까지 너무 많은 시간을 버려야 했던 나를 버티고 나서 찾아온 지금이 어쩌면 정말 어른이 되는 순간. 서러운 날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해도 그건 아마 시작이기 때문일지 몰라. 조금 힘겨운 하루였다고 해도 언제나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 만약 지금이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라면 아닌 걸 아니라고 하는 데까지 너무 많은 시간을 버려야 했던 나를 버티고 나서 찾아온 지금이 어쩌면 정말 어른이 되는 순간. 서러운 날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해도 그건 아마 시작이기 때문일지 몰라. 조금 힘겨운 하루였다고 해도 항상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 서러운 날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해도 그건 아마 시작이기 때문일지 몰라. 조금 힘겨운 하루였다고 해도 항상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
서러운 날이.
네, 음악 듣고 돌아왔습니다. 서장원 대표님과 계속해서 책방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동안 책방에 동네 책방 또 뭐 독립 출판물에 관심이 있어서 여러 도시를 이제 여행하면서 꼭 한 번씩 들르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번에 가면은 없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음,
그래, 이것이 운영한다는 게 쉬운 영역이 아니구나 느꼈는데, 그런 점에서, 그런 측면에서 지금 책방 운영에 있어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또 그 어려움을 어떤 방식으로 대처하면서 이렇게 헤쳐나가시는지, 네, 궁금합니다.
음. 네, 너무 좋은 질문 해주신 것 같아요. 저도 여전히 뭐 항상 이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아마 풀어내야 될 숙제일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근데 이거에 대한 이제 가장 요지는 지속성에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뭐든 저는 되게 지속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이런 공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 또한 그랬고 되게 낭만이 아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책방이라고 생각하면 뭐 향긋한 커피 내음을 맡으면서 아침에 여유롭게 출근해서 커피 한 잔 내리고 책 한 권을 펴서 소개할 책을 읽으면서 그래서 좀 그런 어느 정도의 여유로운, 그러니까 막 되게 치열한 일상에서 벗어나서 여유로운 삶을 꿈꾸고자 하는 분들이 좀 이런 공간을 기획하시려고 저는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 또한 그랬고.
네.
근데 막상 이제 제가 비유를 하자면 저는 물 위에 떠 있는 오리라고 저는 표현을 하거든요. 저의 삶이 그런 것 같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물 위에 떠 있는 오리는 되게 평온해 보이잖아요.
네.
엄청 잔잔하고. 근데 그 밑에서의 그 발버둥은 누구보다 치열하거든요. 물 위에 떠 있으려고. 그래서 저는 딱 그런 공간을 운영하는 운영자의 자세가, 그러니까 비단 이게 뭐 책방이라는 공간을 벗어나서 그러니까 어떠한 사업의 형태로 공간을 영위할 때 자세라고, 기본적인 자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되게 이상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 꿈을 쫓지 말라 뭐 이런 부분이 아니라 꿈을 쫓되 꿈을 먹고 살지는 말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거기서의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되게 다양한 형태로 기획을 많이 펼쳐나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모임을 기획하고 한 분의 발걸음을 더 오시게끔 하려는 유도를 하고, 그리고 또 음료나 디저트를 또 개발하고, 거기서의 또 새로움을 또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되게 뭐 저 같아도 막 반복적인 그냥 뻔히 머물러 있는 공간은 가고 싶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되게 균일하진 않지만 군데군데 새로움을 좀 묻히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그런 노력들이 좀 사람들이 찾아주시는데 확실히 일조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개인적으로 이 공간에 대한 또 더 많은 오늘 찾아와 봄으로써 더 느꼈거든요. 다음번에 또 자주 들르겠습니다.
네.
그 프로그램, 기획하시는 프로그램에 저도 참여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서른 책방을 운영하고 계시는 서장원 대표님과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동네 책방에서 또 어떤 마주침과 만남이 있는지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도시노마드 빨강머리 앤 덕후 Young Anne이었습니다. 브로콜리 너마저의 아름다운 사랑 들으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합니다.
아름다운 사랑, 아름다운 밤, 또다시 눈 뜨면 닥치는 건 세상. 걱정에 눈을 뜨면 곤히 자고 있는 너, 아직 남은 아침까지 행복하기를. 가장 힘들지 않을 때까지 아주 긴 우리는 서로의 불행을 덮을 수는 없어요. 흘러가는 강물이 썩은 강을 치료하듯 그저 같이 흘러갈 뿐이죠. 아름다운 사랑, 아름다운 밤, 또다시 눈 뜨면 닥치는 건 세상 걱정에 눈을 뜨면 곤히 자고 있는 너, 아직 남은 아침까지 행복하기를. 아름다운 밤이죠. 어둠은 보고 싶지 않은 것들을 감싸주죠. 꿈도 꾸지 않을 만큼 깊은 잠을 자요. 우리에겐 세상이 꿈이니까. 아름다운 사랑, 아름다운 밤, 또다시 눈 뜨면 닥치는 건 세상 걱정에 눈을 뜨면 곤히 자고 있는 너, 아직 남은 아침까지 행복하기를. 아직 남은 아침까지 행복하기를.